자, 오늘 같이 하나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송구영신 예배를 맞으면서 또 오미크론이라는 또 이 코비드 나인틴의 상황이 계속되는 현실 속에서 오늘 이 말씀으로 같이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소망을 좀 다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는 오늘 이야기에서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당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는 특별히 밤나무는 화려함을 이스라엘에서 상징하고 상수리 나무는 강인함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소위 말해서 화려한 시절도 끝났고 강인함도 무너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초라함만 남아버린 상태, 약간 조금 울리죠? 네, 조금만 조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라함만 남았다는 그런 지금 상태를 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어떤 경제적, 정치적인 어떤 번영과 그런 화려함들은 다 사라지고 이제 영적 부흥도 끝이 나버렸다 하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죠. 메소포타미아에서 밀려오는 제국의 말발굽이 먹구름처럼 유대를 엄습하는 것을 바라보니 선지자도 아마 막막했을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절망적이고 종말적인 상황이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 가슴에 마치 돌 하나를 얹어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마음이 아니었겠나 싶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여러분 잘려나간 밤나무와 상수리나무는 어떤 것을 뜻하는 걸까요? 여러분에게서는 혹시 잘려나간 밤나무와 상수리나무 같은 것이 있지 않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부부간의 어떤 신뢰, 혹은 자녀와의 깨어진 관계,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과 사별을 하거나 이별을 한 상황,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지만 너무나 힘들어진 비즈니스와 직장의 현장, 헌신적으로 해왔던 사역, 이 모든 것들이 마치 잘려나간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처럼 여겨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뭐 그런 생각 많이 들지 않으십니까? 공든 탑도 무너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요즘은 들기도 합니다.
참 자녀들 그리고 가정 공탑으로 해왔는데 와르르 무너지는 듯한 느낌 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젊은 부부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자식들이 왜 이렇게 목사님 말을 안 듣죠? 그래서 자식이니까. 남의 자식들은 원래 말 잘 들어요. 네. 저도 우리 교회 청년들은 제 말 참 잘 듣는데 저희 집에 있는 청년들은 잘 안 들어요. 네. 그게 참 신기한 거죠. 그래서 왜 이렇게 자식들이 말을 안 듣습니까? 그러면 자식이니까 말을 안 듣지. 저는 예전에 잘 들었는데요. 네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자. 제가 그렇게 <laughs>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내 편을 안 들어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대답해줘. 남편이니까. 남편 하라고 있는 부분이니까. 참 이런 일들도 우리에게는 마치 잘려나간 밤나무 상수리나무처럼 아픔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건 약과죠. 배신감에 몸서리를 쳐서 때로는 또 몰라주는 섭섭함에 뼈에 사무치도록 아파서 잠 못 이루기도 하고, 잠 못 드는 밤을 하얗게 지새우고 나면 가슴에 멍이 하나 든 것 같은 그런 때도 있습니다. 머리가 멍해져서 늘 가던 길도 놓치고 딴 길로 가기도 하고, 이제는 가봐도 될 것 같은 산소인데 아직도 마음이 그렇게 멀고 두려운지, 그리고 어쩌면 손 한 뼘 딱 내밀고 미안하다 한마디 하면 될 일인데 꿀먹은 벙어리처럼 애꿎은 주머니에 손만 찔러놓고 주걱거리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마치 밤나무 상수리나무 잘려나간 듯한 모습, 한번 잘못 끼운 첫 단추, 그냥 한번 가서 실수했다 하고 돌이키면 될 텐데 어떻게든지 고집스럽게 끼워보려고 싶은 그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죠. 이젠 익숙해진 것 같아도 여전히 힘든 삶의 무게가 우리에게 다가올 때 마치 우리의 상황은 밤나무 상수리나무 잘려나간 것 같은 다 끝났다 하는 그런 생각의 탄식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다 말은 안 하고 살아도, 남들은 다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도 누구나 다 가정에 하나쯤은 아픈 손가락, 아니 잘려나간 듯한 손가락 부둥켜 안고 살아가는 분들이 다 있습니다. 치열한 투병 중에 있는 어, 친한 목사님 한 분이 페북에서 남기신 글입니다. 낮은 낮이라 아프고, 밤은 밤이라 아프고, 새벽은 새벽이라 더 힘들고 아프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도 안 아파 보았음. 아니 열두 시간만이라도, 아니 한 시간만이라도, 아니 삼십 분, 오 분만이라도.
치명적인 투병 가운데 있는 후배 목사님이 적어놓은 글이었습니다. 삼십 분 아니 오 분이라도 안 아파 봤으면 적어놨던 것. 저는 그 글을 읽다가 눈물이 왈칵했습니다. 그리고 전화 걸기도 미안해서 애꿎은 문자 보내고 오 분만이라도 아프지 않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기도 했습니다. 같이 대화를 나누고 나니, 필담을 나누고 나니 항암 치료를 몇 년을 이어오는 성도님들도 어쩌면 이런 심정 아니었겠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남들에게는 다 모르죠. 좋은 목사로, 흔들리지 않는 목사로, 그 치열한 투병 속에서도 티내지 않고 믿음으로 버텨나가는 목사로 그렇게 보이고 싶지만, 그러나 깊은 속내에서는 하루라도 열두 시간이라도 삼십 분이라도 오 분이라도 안 아프고 보내봤으면 좋겠다. 낮은 낮이라 아프고 밤은 밤이라 아프고 새벽은 새벽이라 더 아프고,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 치열함을 적어놓은 글을 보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당한 것 같은 그런 고통이 우리의 삶 속에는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당한 그 결과로 우리에게 남아 보이는 것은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이죠. 이 정도면 그루터기는 무엇을 상징하는 겁니까? 실패, 좌절, 절망을 상징하는 것이 그루터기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의 패배의 흔적이고 절망의 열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어쩌면 남겨진 그루터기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는 조금 다르게 표현합니다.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같이 읽겠습니다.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남은 그루터기는 분명히 한 생명의 종말의 결과입니다. 남은 그루터기는 실패와 좌절의 결과입니다. 끝이 났다라고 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결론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당해서 잘려나간 그 그루터기만 남아있는 것이 이제는 끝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이 새롭게 시작하시는 희망의 씨앗의 시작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남은 그루터기는 누가 보더라도 끝을 상징하는 것인데 이사야는 아니다, 시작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루터기를 끝으로 볼 것이냐, 시작으로 볼 것이냐, 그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결국 자주 말씀드린 이야기지만 믿음은 뭡니까? 믿음은 똑같은 현실을 바라보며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힘입니다. 믿음은 대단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것을 바라보는 것. 믿음은 전혀 다른 새로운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것을 보는데 어떻게 선택하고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에 믿음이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남은 그루터기를 종말로 보고 절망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씨앗으로 보고 시작으로 해석을 할 것인지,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믿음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새롭게 하기 위해 백향목을 심어놓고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시작할 때 다 장성한 어른을 데리고 와서 사십 대 기수론을 외치며 어른을 데리고 와서 세상을 바꿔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잘려나간 말구유에서 새로운 시작을 보게 하고 갓 태어난 어린아기가 말구유에 누워있는 모습을 통해 세상에 빛이 되게 하는 일을 꿈꾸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에스겔서 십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꺾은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놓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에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방법은 백향목을 우리에게 준다는 말이 아니라 백향목 꼭대기 가장 높은 가지에 연한 가지를 잘라서 그것을 이스라엘의 산에 심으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여러분, 참고로 백향목은요, 이스라엘 산에 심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백향목은 이스라엘 산에 결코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백향목을 뿌리채 뽑아와가지고 잘 심어놔도 죽습니다.
건강하고 가장 힘 있는 백향목을 뿌리 하나 안 다치게 뽑아가지고 옮겨서 심어놔도 백향목은 이스라엘 산에서는 무조건 죽습니다. 왜냐하면 백향목은 철저한 침엽수라 만년설이 있는 레바논의 산꼭대기에서 성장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볼 수 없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뭘 말씀하고 계십니까? 백향목 위에 뿌리채 하나도 다치지 않게 완전하게 심어놔도 견디지 못하고 죽어버릴 나무에 꼭대기에 있는 연한 가지를 잘라서 이스라엘의 산에다가 심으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이 임업을 잘 모르시는구나. 집에서 <laughs> 꺾고지도 한번 안 해보셨나 보다 하나님은. 아니 이렇게 무모한 것을 시키나 싶을 정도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약속은 뭡니까? 백향목의 꼭대기에 연한 가지를 잘라 나무도 살 수 없는 이스라엘 땅에 심을 때 하나님은 그 나무로 새들이 깃들일 수 있는 백향목으로 자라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에스겔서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시느니라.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저는 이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소망인 줄 믿습니다. 결코 백향목은 이스라엘 산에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연한 가지를 심어놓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산에 백향목이 자라는 꿈을 꾸고 계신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결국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도전이 무엇입니까? 목사님, 하나님 이거를 보십시오. 목사님, 그 그루터기를 보고 희망을 갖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끝났다는 겁니다. 이건 죽었다는 겁니다. 가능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루터기는 죽음의 결과고 그리고 실패의 열매요, 그리고 좌절의 증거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모든 것이 끝장났다고 여겨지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씨앗으로 보고 새롭게 시작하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왜요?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게 하게 하셨다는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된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무덤에 들어간 예수는 끝이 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무덤을 열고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루터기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우리가 몰랐던 가능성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루터기는 바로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당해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이 거룩한 씨는 무엇입니까? The Holy Seed. 단수형으로 지시대명사를 사용하고 있는 이 거룩한 씨, 단수형으로 여럿으로 말하지 않고 복수형으로 말하지 않고 단일형으로 말해놓고 있는 이 씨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구약성경 내내 우리가 창세기 하면서 계속 봐왔던 내용입니다. 무엇입니까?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후손이라는 말과 히브리어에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씨라고 하는 말은 똑같은 단어가 쓰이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후손, 자손으로 쓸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씨앗으로 써도 되는 단어입니다. 한 단어입니다. 이건 두 단어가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무엇입니까? 여자의 씨, 여자의 후손, 이것이 갈라디아서에 넘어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할 때 여럿을 쓰지 않고 단수형으로 썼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게 결국 누구를 뜻합니까? 지금 이사야는 육 장 십삼 절에서 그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바로 남겨진 거룩한 씨. 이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 걸까요? 너희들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다 베임당하고 나면 그제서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가 보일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언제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습니까? 다 망하고 다 떠나고 나니 그래도 끝까지 내 옆에 지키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뒤늦게 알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주변에 어슬렁거리고 사람들이 주변에 북적북적할 때는 예수님 안 보이죠. 그러나 다 망하고 다 떠나고 나면 끝까지 내 나와 함께하고 계셨던 그분이 눈에 보이는 거 아닙니까? 밤나무, 상수리나무 베임당하고 그루터기가 남아있는데 그 그루터기가 부활의 예수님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의 출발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뭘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까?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게 하실 부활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소망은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는 줄 믿습니다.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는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잘려나간 그곳에 더 멋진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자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무처럼 꽃처럼 피고 자라는 것을 우리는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바라보았던 것은 바로 그겁니다. 남은 그루터기, 바로 부활을 시작이 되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사야는 우리에게 소망으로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루터기를 통해 하신다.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황폐한 땅에 새 역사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첫 열매가 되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부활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며 이 소망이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을 황폐한 이 땅을 붙들고 다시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유태훈 목사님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글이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을 붙잡을 만큼 건강하지 못하니 주님이 저를 붙잡아 주세요. 목사님하고 나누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면서 저는 마음이 참 놀라웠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의 약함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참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다 내가 붙잡고 사는 줄 압니다. 내가 주님을 붙들고 사는 줄 압니다. 힘 다 빠지고 나니 아는 겁니다. 믿음이 뭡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어 힘 다 빠진 나를 주님이 붙들고 계신 것을 보는 것이지요. 이 땅에서 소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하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더 잘할 것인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바라보고 붙드는 일이 소망인 것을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붙잡을 만큼 능력 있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저를 붙잡아 주세요. 부활하신 주님이 저를 붙잡아 주세요. 그 마음으로 나갈 때 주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믿음이 작다 하지 아니하시고 너의 깊은 믿음을 본다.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고 막 살라는 말 아닌 거 아시죠? 막 살아도 주님이 붙들어 주시겠지. 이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예, 그거는, 그거는 그냥 하나님을 만홀히 여김입니다. 해보려고 애쓰고 살다가 그 주님이 끝까지 나를 붙들고 계셨구나 깨달아야 하는 것이지, 막 살아도 주님이 붙들겠지, 그것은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것입니다. 정말 깊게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그걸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무릎 꿇게 되는 줄 믿습니다. 끝이 와도요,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루터기 바로 부활입니다. 부활의 역사가 우리에게는 새로운 소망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말에 말씀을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 한국말에 참 재미난 표현이 하나 있어요. 끄트머리라는 말이 있죠, 그죠? 끄트머리에, 끄트머리에. 여러분, 끄트머리가 뭘까요? 저는 한국말 어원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혼자 저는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어요. 끄트머리는 아마 끝의 머리를 이렇게 이어서 부른 말이 아닐까.
국어 잘하시는 분들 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인데 그냥 끝의 머리, 끝의 머리, 끝의 머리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우리 한국 사람들의 정서에 생각을 해볼 때 끝은 뭐예요? 꼬리잖아요, 그죠? 끝은 꼬리인데 우리가 쓰는 표현 중에 끝의 머리라는 표현이 만약에 있다면 끝에서 우리는 시작의 머리를 본다, 이런 어떤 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쓰는 말 속에 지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요? 끝은 항상 시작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끝에서 머리를 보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주로 이 말을 머리 끄트머리 잡고 싸웠다 뭐 이런 데 쓰지만 <laughs> 그런데 사실은 끝의 머리라는 말이 저는 참 이상하게 좋은 느낌으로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시계 한번 보세요. 요즘 뭐 디지털 시계에 한번 별 재미가 없지만 아날로그 시계 보시면 열두 시는 오전에 끝이면서 오후에 시작이지 않습니까? 또 오후에 끝이면서 오전에 시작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시계의 열두 시는 항상 맨 꼭대기에 있어요. 내려옴으로 시작해서 올라감으로 끝이 나죠. 그냥 혼자서 저는 시계를 볼 때마다 우리 인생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이 보내셔서 내려옴으로 인생이 시작되어 올라감으로 끝이 나는 게 우리 인생인 것처럼 마치 시계는 열두를 제일 꼭대기에 두어 오전으로 시작하여 끝을 맺으면 오후가 시작하고 오후가 시작하여 끝을 맺으면 다시 오전이 시작되어지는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면서 아직도 여전히 열심히 내려가는 분들도 지금 있을 것이고, 이제 반환점 돌아 올라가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이제는 좀 거의 다 왔다 싶은 생각이 드시기도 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내려왔다 올라간든 뭐 이제는 끝을 향해 가고 있다 생각하든 우리는 또 다른 시작을 이어갈 준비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무리는 새로운 시작의 준비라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루터기를 씨앗으로 붙들고 말장난을 좀 하겠습니다. 끄트머리를 향해 잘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잘려나간 땅에서 부활의 소망을 씨앗으로 가슴에 품고, 그래서 연한 가지 잘라 살 수 없을 줄 알았던 그곳에 심어놓고 온 세상을 덮을 백향목을 꿈꾸는 사람들, 그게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을 바라보셔도 쉽지 않으시죠?
자녀와의 관계, 부부와의 관계, 또 여러 가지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어쩌면 내가 열심히 심어서 물 주고 나무 길러놨더니 다 잘려나간 민둥산 같은 느낌으로 가정을 쳐다보는 마음도 있으실 겁니다. 열심히 씨 뿌리고 물 주고 거름 주고 키웠는데 왜 이렇게 다 잘려나간 민둥산 같을까? 내 삶터를 바라보시면서 그런 생각도 드실 것입니다. 열심히 물 주고 거름 주고 김매고 가꾸었는데 왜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한 사역은 다 잘려나간 민둥산처럼 됐을까? 어쩌면 가슴속에 깊은 상처를 안고 우리 교회에 새롭게 오신 우리 성도님들도 어쩌면 때로는 그런 마음이 쉽지 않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끝은 새로운 머리를 만들어내는 곳이라고 믿습니다. 이곳에서 다시 이제 나는 끝을 향해 가고 있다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기 시작했다라고 마음의 소망을 품고 부활의 그리스도를 가슴에 씨앗으로 품고 다시 새해를 바라보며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